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리입니다. 이번 시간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Chapter 7 페이지는 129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climbed more staircases, yawning and dragging their feet, and Harry was just wondering how much farther they had to go when they came to sudden halt. 자, 이제 그들은 더 많은 이제 staircase 하면 이제 계단을 올라간 거죠. Yawning 하면 하품하다. Yawn 하면 하품하다 그 말이죠. 하품하고 drag 하면 끌고 가다. 자기들의 발을. 그러니까 다 피곤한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처음으로 이제 호그와트에 왔고, 이제 배도 따뜻하게 먹었고, 이제 아주 피곤하겠죠. 그들의 다리를 질질 끌면서, 그러니까 막 걸어 다니면서, 이런 식으로 걸어 다니면서. And Harry was just wondering. 해리는 궁금했어요. 얼만큼이나 더 멀리, farther 하면 이제 비교급이죠. far에. 자, they had to go, 가야 되는지 궁금했어요. 언제? 언제 궁금했냐? 그들이 갑자기 그때 바로 came to 왔어요. sudden 갑작스러운 halt 하면은 정지죠. 정지입니다. 정지. 갑자기 멈췄어요. 왜 멈췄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때 아, 언제 더 얼마나 더 가야 되지? 얼마나 더 가야 되지? 이렇게 궁금해하고 있는데 그때 당시 그때 이제 갑자기 멈춘 거예요. 앞에 그 이제 같이 가던 사람들이. 자, a bundle of walking sticks was floating in midair ahead of them, and as Percy took a step toward them, they started throwing themselves at him. 자, 번들 하면 이제 더미죠. 더미 뭐예요? Walking sticks. 이제 지팡이, 걸어 다닐 때 쓰는 그런 지팡이들. 지팡이들 여러 개가 한마디로 was floating. 자, floating 이제 떠다녔어요. 이제 공중에서 그들 앞에, ahead of them 앞에죠. And as Percy가 took a step, take a step 하면 한 발 나가다 그 말이죠. Toward 그들 앞으로, 그러니까 어디 앞으로? 그러니까 그 지팡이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나가자 그들이, 여기서는 지팡이죠. Started throwing, 자기 자신을 던지기 시작했다. 그한테. 여기는 Percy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그 이 themselves는 자기 자신을, 지팡이를 말하는 거죠. 지팡이들이 갑자기 자기 자신을 던졌단 말은 무슨 말이에요? 갑자기 여기 Percy한테 날아왔다 그 말이죠. Peeves, Percy whispered to the first years. A poltergeist. He raised his voice. Peeves, show yourself. 자, Peeve. 이제 이름이죠. Peeve야. Peeves야. Percy가 whisper 속삭였어요. First year 1학년들한테. Poltergeist 하면은 유령이죠. 유령인데 뭐 좀 약간 시끄러운 유령이죠. 막 우리가 여러분들 보면은 뭐 그 의자를 움직이게 하거나 막 갑자기 집안에 난리가 나게끔 하는 그런 유령들 있죠. 자, 그런 걸 보고 우리가 poltergeist라고 하죠. 그는 이제 목소리를 갖다 좀 높였어요. Peeves, show yourself. 너 자신을 보여라. 어?
나와라 그 말이죠. 한마디로. A loud rude sound like air being let out of balloon answer. 자, loud 크고 rude 무례한 sound 뭐 같은 air 공기가 being let out 나가다 그 말이죠. 풍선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끔 보면 풍선에서 이제 바람 빠질 때 뭔 소리 나죠? 피 막 이런 소리 나죠. 그런 소리를 낸 거예요. 이제 그런 무례한 소리를 갖다 막 낸 거예요. 이 무례한 소리로 대답을 한 거죠. Do you want me to go to Bloody Baron? 너는 내가 가기를 원하니? Bloody Baron한테? 자, 그 이유를 왜 여기서 Bloody Baron이라고 했을까요? There was a pop and a little man with wicked dark eyes and wide mouth appear, floating cross-legged in the air, clutching the walking sticks. 자, there's a pop 하면 이제 pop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Pop은 뭐냐면요. 우리가 pop은 뭔가 펑 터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팝콘이라 그러죠. 팝콘. 펑펑펑 이렇게 터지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팝은 여러 가지 펑 하고 나타나다는 뜻도 있고, 약간 뭔가 이렇게 톡톡 튀는 그런 느낌을 말할 때 우리가 팝이라고 그러죠. 펑 터지는 느낌하고 little man 아주 작은 남자, wicked 저번에 한번 나왔죠. 사악하고 dark 어두운 그런 사악한 눈에 어두운 그런 눈을 가지고 입이 컸어요. 입이 큰 그런 남자가 키는 등치는 작은데 그런 사람이 나타났고 floating 떠다니면서 cross-legged 하면 뭐예요? 다리를 꼰 채로 공중에서 clutching 하면 우리가 잡다는 뜻이죠. 잡고 있으면서 walking sticks 이제 여러 개 이제 그 지팡이를 짚고 가지고 그 손에는 "Ooh," he said with an evil cackle. 이렇게 우 이렇게 막 이제 놀리는 거죠. 진짜 evil cackle, 사악한 cackle 하면 킬킬 킬킬거리는 그런 웃음이죠. 그런 웃음으로 이렇게 좀 놀리는 거죠, 이제. Ickle firsties, what fun. Ickle 하면은 이제 약간 아이들 말인데 애기, 뭐 어린, 아주 작은 그런 느낌이죠. Firsties. 자, 우리가 first 1학년을 말하는 거예요. Firsties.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아이들 말처럼 이렇게 하는 거죠. 자, what fun. 어? 재밌겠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러면서 이제 약간 장난기가 많은 그런 유령이에요. He swooped suddenly at them. They all ducked. 자, swoop 하면은 저번에도 우리가 챕터 1에서 나왔는데 그 부엉이가 이렇게 슉 하고 내려온 거 있었죠. 이게 swoop 하면요. 뭔가 이렇게 숭 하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갑자기 이제 유령이 공중에서 쑥 갑자기 그들한테 쑥 하고 달려든 거죠. 그 마치 새가 이렇게 날 때 이렇게 쑥 내려오는 것처럼 they 그들은 여기서 they는요 1학년들 말이죠. Duck. Duck 하면은 오리란 뜻도 있지만요.
그 오리의 행동을 보면요. 오리가 그 머리를 갖다 물속에 넣는 걸 한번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이렇게 물에다 넣죠. 그런 것처럼 이렇게 피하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머리를 피했다. 머리를 숙여서 피했다 그런 뜻이에요. 다 피했죠. 이렇게 쑥 하고 하고 이렇게 내려오니까. Go away, Peeves, or the Baron will hear about this. I mean it, barked Percy. 자, go away. 가라고, 어? Peeves. 아니면 Baron이 들을 거야. 이거에 관해서. 그러니까 이 얘기 다 해줄 거야. 너 이렇게 장난치는 거. I mean it. 나는 그걸 정말로 의미한다. 그러니까 나 진심이야. 이렇게 bark 하면 이렇게 Percy가 소리 질렀죠. Peeves stuck out his tongue and vanished, dropping the walking sticks on Neville's head. 자, Peeves는 이제 stuck out. Stick out 하면은 원래 원형은 stick out이죠. Stick. 방망이란 아니 지팡이라는 뜻도 있지만요. 내밀다라는 뜻이 있어요. Stick. 그러니까 그거의 과거형이죠. Stuck out his tongue. 혀를 내밀었어요. 그러니까 놀릴 때 우리가 쓰는 말, 놀릴 때 우리가 쓰는 그런 행동이죠. 이 혀를 내밀고 vanish 그리고 사라져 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뭐 하면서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그 지팡이를 갖다 네빌의 머리에다가 퉁퉁퉁퉁 이렇게. They heard him zooming away, rattling coats of armor as he passed. 자, 그들은 이제 들었어요. 그가 zoom 하면 이렇게 갑자기 우리가 카메라 렌즈도 zoom 하면 커졌다 작아졌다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행동을 나타낼 때는요, zoom 하고 이렇게 사라지는 거예요. zoom 하고 이렇게 사라지는 그런 느낌. Rattle 하면은 툭툭 치면서 coat, armor, 갑옷이죠. 갑옷들의 코트를 갖다 이렇게 치면서 그 우리가 보통 보면은 뭐 중세 시대 보면은 갑옷들을 갖다 세워놓잖아요. 그 복도에다가 그걸 갖다 건드리면서 그가 지나가면서 건드리는 거 툭툭툭툭 막 치면서 이제 한마디로 끝까지 약간 나름 꼬장을 피우면서 이렇게 가는 거죠. 시끄럽게 하면서. You want to watch out for Peeves, said Percy, as they set off again. You want to watch out, watch out for 뭘 조심해라. 피브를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경고를 주는 거죠. Said Percy가 말했어요. As they set off. 다시 출발하다. 다시 출발하면서 이렇게 Percy가 경고를 줬다 그 말이죠. The Blood Baron's the only one who can control him. He won't even listen to us, Prefect. Here we are. 자, a Blood Baron만이 only one, 유일한 사람이다. Who can control, 그를 갖다가 컨트롤 할 수 있는. 여기서 him은 누구예요? 피브죠. 피브를 갖다 컨트롤 할 수 있는. He won't even, 심지어 듣지도 않아 우리를. 우리 반장들의 말들을. 자, here we are. 우리 여기 왔다 이제. 이제 다 온 거죠. At the very end of the corridor hung a portrait of a very fat woman, a pink silk dress. 끝에 corridor 이제 복도 끝에 hung 걸려 있었어요. Portrait 하면 이제 초상화죠. 매우 뚱뚱한 여자의 초상화. 어떤 옷을 입고 있는? 핑크 실크 옷을 입고 있는 그런 드레스를 입고 있는 여자가 있었죠. 그 여자가 말을 하는 거예요. Password, she said. 이렇게 그러면 비밀번호, 암호, 암호 얘기해라 그 말이죠. 자, 우리가 영화에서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그죠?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입니다.